비씨주는 물론 캐나다에서도 인종혐오가 별도로 처벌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는 가운데 비씨주 정부가 핫라인을 개설하겠다는 발표를 했지만 알맹이는 없어 보입니다. 비씨주 법무부는 주 전체에서 인종혐오적인 활동이 늘어나고 있어 이에 대응하기 위해 지역 이해관계자들이 자문을 받아 핫라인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삼십 일 발표했습니다. 주정부가 밝힌 핫라인은 인종혐오 범죄 피해자를 위해 다중언어로 서비스를 하며 인종혐오 사건을 신고하고 지원과 피해 회복 등을 위한 안내나 소개를 한다는 것이 기본 골격입니다. 하지만 인종혐오라는 형사법 상범죄로 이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경찰 서비스는 제외됩니다. 라치나 싱주의회 반인종혐오위원장은 어떤 종류의 차별에 대해 제동을 걸어야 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책임이 있다며 지금까지도 그런 노력을 해왔고 지역사회의 반인종혐오 프로젝트를 위해 자금 지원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싱 위원장은 이번 핫라인은 인종혐오의 목격자나 피해자 모두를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인종혐오 교육이나 피해자 지원 등의 명목으로 각종 이민 봉사단체나 사회봉사단체 등의 막대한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종혐오를 선동하는 집회를 갖거나 인종혐오를 주창하는 표현물이 아닌 경우는 따로 인종혐오와 관련해 추가적인 처벌을 할 수 없습니다. 길거리에서 인종혐오적인 표현을 하면 그냥 일반 욕을 한 것과 같은 정도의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인종혐오 의도로 폭력을 행사한 경우도 그냥 폭력죄만 형성됩니다. 이번 조치도 폭력을 행사하는 자들에 대한 교육이나 계몽 또는 강력한 처벌을 받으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보다는 그냥 피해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아프니까 소수민족이다라고 위로해주는 처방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소수민족을 대상으로 한 사회단체에 예산만 주고 문제가 해결됐다고 돈을 때우는 정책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어 보입니다. 인종혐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종혐오를 형법상으로 처벌하거나 비씨 주응급 프로그램법에 의해 반인륜 범죄로 가중처벌을 할 수 있는 실효적인 법 제정을 추진하기 위한 정책이 나와야 합니다.